있으면은
맞아. 앞에 배혜자 있으면 조지는 거지 뭘.
너 이제 못 가. 안 보인다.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지. 못 부셨어.
오, 바로 옆에서 문 부쉈어. 대박이야.
어, 저기 건너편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건너편에 있는 것 같아. 한 명은 지금.
대박이다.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미칠.
아, 저게 배혜자예요.
아,
쾅 하고 하는 거.
아니야, 여기 옆이다. 여기다. 여기 뒤에 있다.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고곡 많이 찾을수록 애들 많이 나오는데.
어떡하냐. 어떡하냐. 난 무서워서 못해먹겠다, 이거. 난.
야, 발광석 챙겨. 발광석 챙겨. Good. 가자.
Good. 저건 헷갈리니까 챙겨야 돼.
일어나. 파워워킹해.
이 새끼 이거 부수고 갔어, 씨발로.
범인이네. 야, 당당해져. 일어나. 아무도 없어.
곧 죽어도 템파밍. 곧 죽어도 템파밍해. 조졌다. 나는 망했다.
근데 학비님 템 되게 안 나온다.
오.
고곡방이다.
네, 일단 여기부터.
거기 안 잠겨 있어요?
오케이.
근데, 거기 숨는 거예요.
개꿀. <laughs> 야, 거리 둬서 해.
이거 표시해놔.
아깝잖아.
아주 이렇게?
거기 안 잠겨 있으면 약간 그걸 수도 있어요.
무녀방?
가끔 함정인 방들 있어요. 그럴 때마다 좀 알려줄게요.
여기서도 나와요?
여기는 아닌가?
어, 무녀방 아니야? 아닌가?
무녀방, 거기 안에 문 있으면은 무녀방임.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녀방. 아니, 근데 무녀방 앞에 높은 확률로 바구니 있음.
빨간 잎사귀가 그거예요. 기다리면 피 차는 거.
알아, 알아, 알아.
알아요?
아니야, 나 사실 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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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나 아직 아무것도 안 들려. <laughs>
예진아, 저거 발광석 저 문 앞에 있는 거 바구니 앞에다 놔. 아, 그거 말고, 어, 그거. 바구니 앞에다가. 안 보여, 불 꺼지면.
여기? 이렇게?
됐다, 가자.
네.
어, 걷다 봐.
여기 왔던데요.
어, 어떤 데는?
돌아가야 돼.
그냥 다 돌아댕겨.
좋아. 당당하게 걷자. 난 할 수 있어.
맞아, 당당하게 걷자. 학빈님 할 수 있어!
못해.
뛰어, 뛰어, 가서 뛰어.
못해.
<laughs> 뛰어서 그냥 들어가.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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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바구니 있잖아.
못해, 못해, 못해. 못해, 못해. 무슨 당당하게, 씨발, 조져? 돌아, 돌아? 돌았어? 죽어, 그냥.
우리 여기서 살자.
부서는 힌트임.
우리 여기서 살자.
아늑하다. 아늑해. 아늑하다. 아늑해. 너무 아늑해. 전 아무것도 모릅니다요. 무녀님 아무것도 모릅니다요.
아, 저거구나.
문이 근처에 있네.
무녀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요. 전 아무것도 모릅니다요.
우리 학빈이 그래, 그렇네. 다행이다.
무녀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요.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우리 학빈이 클리어할 수 있어.
맞아. 3시야 벌써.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근데 12분인데 고국 두 개면은 되게 잘 찾은 거예요. 운 좋은 거야. 템빨은 별로 안 좋은데 고국 찾는 건 운 좋은 거야.
여기도 숨는,
왜요? 시간도 뭐가 게임하고 관련이 있어요? 이거 게임 플레이 시간도?
아니, 그건 아닌데 12분인데 고국 두 개 찾은 거면 되게 빨리 찾은 거예요.
난 또 막 뭐 시간 오래 걸리면 또 무녀가 찾아와서 죽이고 그러는 줄.
근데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쫄려가지고 못 하는 거지 뭐.
아, 오케이.
맞아.
아, 유튜버들의 고통을 알 것 같아.
영상. 음.
라바라바, 라바라바라바.
무슨 맛이에요? 앙금이요?
근데 앙금이고 안엔 쫀득쫀득하고 되게 뭐라 그래야 돼? 찹쌀도넛 같은 기분임.
어떡해, 어떡해,
얼마예요?
3,000원이요.
어떡해, 어떻게 살지나?
치즈볼은 4,500원임. 맛있어.
아, 저 뭐지? 브랜드는 아닌데 그냥 치킨집 있더라고요.
네.
브랜드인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근데 가격 되게 싼데 사이드 시키면은 해시 브라운이랑 이런 거 넣어서 줘요. 너무 좋은 것 같아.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야, 나 할 수 있어요. 나 할 수 있어요. 나는 괜찮아. I love okay. 예, 예, 예. 우후.
왜 이렇게 시야가 찌직거리는 것 같지?
오, 오. 대박이다, 대박이다.
아, 새 스테이지다. 개꿀이네.
그니까.
여긴 좀 밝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누? 아니, 씨발, 오케이, 알았누?
진짜 어떻게 알았지?
아니, 씨발, 어떻게 알았노?
문 있었어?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고곡. 오, 고곡, 고곡.
어, 개꿀. 어, 미쳤다.
나 운빨 개좋아.
저거 서비스 고곡이야. 와, 학빈님 운 좋다.
미쳤다.
템은 진짜 개구리다. 지금 템 너무 구림.
오.
보임? 저거 폭죽밖에 안 나와, 저거.
꽃은 뭔데 6개나 있냐? 영상 올라갔어?
잠긴 문 부술 수 있잖아, 근데.
올리고 있어.
정리 영화 올라감?
와, 나 이거 Q 안 눌렀으면 나 뒤졌다, 이거.
올리고 있대요.
이거 있어?
그러니까.
올리고 있대.
생각보다 오래 걸리나 보다.
당당해져. 앉지 말고. 나가, 빨리.
어, 저기 고곡 있다.
하나 더 있다.
나도 봤어. 근데 나 네 갠데, 근데?
학빈님 미쳤습니까?
그럼 좆되는데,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방문 열어봐요.
아니야.
아니, 아니, 거기 아니구나.
여기? 똑같은 데예요.
고곡 어디 있었지?
어, 여기서 반짝거렸는데? 잘못 봤나?
그러니까, 거기 문 열어봐요.
나가봐, 나가봐, 나가봐.
쫄지마, 쫄지마. 거기 아닌가 봐.
나가봐, 나가봐.
저기 아닌가 봐. 아니, 아니, 거기 말고. 그 앞에 보이는 방 같은데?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왜 설마 지금 아침이에요?
어? 왜?
왜요?
아니, 밖에 저기 화창한 거 아니에요? 저 창문 아니에요? 뒤에 저거?
저쪽 시간 안 흐를걸요?
맞아.
내가 알기로 그래.
아,
나중에는 야외 맵도 나오던데.
맞아. 거기 불 켜요, 촛불.
어, 촛불, 촛불, 촛불.
촛불, 촛불. 촛불을 꼭 켜요.
근데 쟤 어디에 고곡이 있는 거야?
어?
거기 말고 바로 뒤에, 뒤, 뒤에. 뒤에 방 거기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네.
보일 리가 없지, 씨발.
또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어.
잠깐만, 우리 고곡을 봤던 것 같은데 서 있어 보자, 한번.
무녀방 있을 수도 있어.
우리가 여기 있었거든? 여기서 여기를 슬쩍 보니까, 오, 저기. 저거 맞지?
어, 저기다.
아, 촛불, 촛불이네, 촛불.
아까 그 상자 있던 데다. 아, 촛불이에요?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촛불 아니야.
촛불이에요, 촛불.
아니야, 촛불이, 어.
거기 촛불 위치야.
아, 그래?
촛불이 색깔이 좀 애매하게 나가지고 초록색인 줄 안 것 같아.
야, 학비님 재밌다.
제가 말했잖아요.
남이 고통받는 거 보는 게 재밌어요?
스트리머의 자질을 타고났다니까요.
그니까.
맞아, 예진이 스트리머 하자.
조용히 해봐, 얘들아. 나 지금 입 꽉 깨물고 하고 있으니까.
지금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멘탈 겨우 붙잡고 있어, 지금.
아, 얘들아, 나 지금 환불하고 싶어.
아싸, 첫바 영상 내가 보고 와야지.
나도 영상 볼래.
안 돼. 와, 숨을 곳 많네.
아니, 나 템은 구린데 위치가 좋아. 실화야?
저거 5개 다 모으면은 뭐 해야 돼요?
이제, 맞아.
재단 가야 돼.
탈출하는 데 가야 돼.
아, 그 이제 나침반으로 찾아서 가는 거예요?
어.
어, 어.
아,
야, 완전 끝방이네.
그니까.
안으로 들어가야겠다.
여기로 가야 되나?
아니, 거기 말고. 거기, 거기.
여기 맞지?
어.
거기 같은데? 여기가 안 간대.
어, 얘 한 번도 안 왔다, 한 번도 안 왔다. 기다려봐.
아, 숨는 데다. 옆에. 어, 거기. 어, 거기. 여기 안에.
알아, 알아. 저렇게 빛나냐, 저기.
뭐가 반짝반짝거려.
지나갔는데?
그지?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또 반짝반짝거려.
고곡인가?
저기 뭐, 빛나네?
어, 뭐가 반짝반짝거려.
고곡이다.
빼박 회복이다, 저거.
나 왜 이래, 운? 나 운 왜 이래?
혹시 모르니까 칠 준비하시고요.
어, 잠긴 방.
어? 또 있네? 또 있네?
잠깐만.
무녀방인가?
일단 직진을 한번 해보자. 어차피 저쪽에 바구니 있으니까.
사쿠란가?
사쿠라요?
사쿠란가 봐. 뒤로 가. <laughs>
뭐야, 아까 빛나던 거 어디 갔어?
사쿠라네. 뒤로 가, 그냥.
구란가?
사쿠라가 뭔데? 그 뜻을 말해, 그냥 대충 대략적인.
아니, 아니, 거울 하나만 줘, 제발.
아니,
거울 하나만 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가,
아무튼, 그 밑장 빼기 하면 손모가지 날아가는 거 안 배웠냐, 이거 알아?
그 대사만 봤어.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막 따라가라 하면서 다른 거 있잖아.
장화 좋다.
근데 여기서는 정화 필요 없지 않아요? 물이 없잖아요.
물이 없어요?
여기 1편에는 물이 없는 걸로 알아.
물 없으면은 장화 끼지 말고 아까 그거 껴요.
그래서 아무튼 이거 정마담에게 준 거 이거 장대가 아니냐고 하면서 그렇게 영화가 나오거든. 그래서 까보니까 벚꽃이야.
오, 오, 주여.
오, 저 수정구슬 개 좋은 거. 저거는 배회자들의 시간 멈추는 거야, 잠시 동안. 저거 던지고 존나 튀어야 돼.
님 저거 땅에다가 떨어뜨리는 건 알죠?
아, 진짜? 대박. 가템이네?
어?
갓템인데, 미친 거 아니야?
나 고곡이야.
너 문 열고 들어왔잖아.
아, 그게 아니라, 아, 근데 나 있을 줄은 몰랐어, 그냥.
원래 잠겨있는 방에, 네, 대부분 잠겨있는 방에 다 들어가 있어.
아니야, 잠긴 거는 다, 어, 하나 남았네?
잠깐만. 그니까.
와, 근데 이거 학비님 운 좋다.
잠깐만, 잠깐만, 숨을 좀 쉬자, 얘들아. 나 숨 좀 쉬자.
야, 근데 너 진짜 잘 안 걸린다. 그리고
내가 존나 살이잖아, 지금.
살이 잘 살린다고. 아직 플레이 타임 20분밖에 안 됐는데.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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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좀만 쉬었다 가자. <laughs> 나 쫄보라 안 돼. <laughs> 나 쫄보라 안 돼. 이제 가야지. 이제 가야지.
이제 가야지 이러고 있어.
이제 가야지. 좋아, 가자. 김학빈, 넌 할 수 있어. 네가 못하는 게 뭐야? 공부 맞아. 공부 못해. 네가 못하는 게 뭐야? 게임만 잘하잖아. 게임이라도 해. 라고 골드가 말했다. 왔던 길이네. 길치.
<laughs> 아, 미친. <laughs> 학생님 개웃겨. 어떡해.
내가 웃겨요? 이 상황이 웃겨? 나도 웃겨 지금.
미친, 개웃겨, 너무.
왔던 길이네? 잠깐만, 나 여기 숨어있다 걸린 거 아니야?
그런 건가? 그런 거 같은데?
레전드. 레전드. 님들아, 나 길 잃었어요.
괜찮아요.
괜찮은 거 맞냐고. 일로 가야겠다. 여기 쭉, 여기 근데 문 원래부터 부서져 있었나?
아니요, 문 부셔진 것 같은데?
아니야, 원래 부서져 있었는데 우리가 그걸 캐치를 못한 것 같아.
음흠. 아, 너무 재밌다. 즐거워.
템 없고. 어?
들린다, 들린다. 오른쪽이네요?
네.
오른쪽에서 와요.
네.
나 길이 안 보여. 어떡해?
멀리 있어요, 멀리 있어요.
앞에도 있어.
어, 배회자네?
걸렸어? 걸렸어?
아니, 아니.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고, 뒤로 가요. 뒤로 좀 가서 숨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안 들킨 것 같아, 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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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음.
문이 온다. 문이 온다. 아, 조금 저 앞에 바구니 있는데 바구니를 못 가. 오른쪽이다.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가 말한 바구니가 숨는 곳이지.
어. 아닌가?
아,
뒤인가? 아니야, 온다. 일로 이렇게 지나간다, 이제.
어찌됐건 저찌됐건 지나가길.
아, 맞다. 학비님, 이거 꿀팁인데 무녀가 방울 두 번 연속으로 울리면 애 방향 틀어서 가는 거예요?
알아요. 알고 있어요.
알아요?
그건 알고 있어요.
그건 알아?
지나간다. 저 쌍년.
지나가는 게 보여? 신기하다.
소리로 대충 거나 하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여기 보였어. 여기 쓱 보였어.
그랬어요?
지금 저 멀리 갔거든? 세 바퀴 돌았다. 아, 다시 온다. 한 바퀴 이렇게 슉 돌아서 온다.
미쳤네. 곱게 가주세요. 저도 무서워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아, 엄마 나 죽어.
박빈아, 미리 계정 사놔.
엄마 나 죽어. 뭐니 여기는? 왜 이렇게 불길하게 생겼니?
<laughs>
야, 나 거울 좀 줘라 얘들아. 나 진짜 부탁할게. 거울 하나만 줘.
왜요? 지금 학비님 들고 있는 거죠? 수정구슬도 좋은 거예요.
아, 몰라. 나 거울이 더 좋아.
야, 알았어, 알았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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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왜 거울 안 줘?
이거 학빈이 녹화하고 있는 거죠?
하고 있어요. 사진기다.
사진기 그거 개 좋은 거다. 애들 잠깐 스턴이에요, 저거는.
아니, 거울 좀 줘.
앞에.
<laughs> 그래도 수정구슬 해놓는 게 낫겠지?
네, 수정구슬이 좋아요.
사진기가
여기 잠겨있다.
나 학빈님 길치라 그래서 외워놓으라고 못하겠어. <laughs>
길치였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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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 please me, no.
근데 수정구슬 쓰고 또 도망가야 되잖아.
맞아.
대충 옆방 들어가가지고 숨죽이고 있으면
몰라.
걸리려나?
확률이 좀 위험해지지 않을까? 걸릴 확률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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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최대한 멀리 튄다.
칠새끼 또 돌아다니네, 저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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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가 지금 고국이 4개라서 그래.
아, 그게 많이 모일수록 더 자주 나와?
내가 알기로 그래. 그쵸? 그쵸, 재현님?
아,
네?
많이 모일수록 더 많이 나오죠?
곡옥 많이 모을수록 많이 나와요.
오케이. 씹새끼들 예민하네.
왜냐면은 곡옥 쟤네 그 약간 중요한 머시기 그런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죄송합니다. 다시는 곡옥 먹지 않겠습니다. 지나가주세요. 지나가주세요.
<laughs>
아휴, 미안합니다. 나는
자러 갔어.
장식장이다. 나는 장식장이다. 나는 장식장이다. 나는 여기 일부다. 난 이곳의 일부다. 난 장식장이다. 두 마리야. 이럴 수가. 이럴 수가. 거짓말이야. 이거는 다 거짓말. 거짓말뿐이야. 거짓말이야.
어, 왜 이렇게 가까워? 짜증나.
아, 개 많이 지나간다. 문에 두 명이네, 또.
개웃겨. 나 유튜브 알림에 새로운 구독자 떴어.
대회제도 있고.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는 장식장이다. 나는 목각 인형이다. 나는 목각 인형이다. 나는 목각 인형이다.
<laughs>
나는 목각 인형이다. 미치겠다. 쟤네들 안 가요.
개웃겨.
어떡해?
그러게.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오, 배혜자 옆방 문 부수네, 막. 근데 배혜자가 이제 뭐지? 잠긴 문도 막 부수거든요? 걔가 잠긴 문 부수면 이득이지.
내 지금, 내 지금 한 50개 정도 부숴주는 것 같네.
<laughs> 갔다.
지금이야. 지금 가야 돼. 안 가면 또
응.
문만 부셔주고 사라진 그들.
이지랄라.
나 학비님처럼 플레이해도 돼요? 지금 학비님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은근 운빨 좋아가지고
고공만 4개임.
오, 여기 숨는 데 있네, 바구니.
그런 게. 학비님 계속 죽는 그거 있잖아요. 그거임 뭐더라? 도전과제인데 그 비밀 도전과제였나?
재현님, 바구니 들어가면 무조건 안 걸려요?
그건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그게 아, 그래?
걸릴 때도 있고 안 걸릴 때도 있어.
방에 숨는 거보다는 더 좋은 거예요, 바구니가?
그치?
그렇긴 하죠?
이제 얘네가 방에 들어왔을 때 방에 그냥 숨어 있으면 바로 들킨데 바구니는 그래도 못 찾고 나갈 때가 있거든.
맞아. 근데 멍청한 새끼들이라서 방에 들어와도 그 물건 뒤에 있으면 못 볼 때 많음.
아,
근데 천리안 나오면은 바구니 숨어봤자니까.
맞아.
캐비넷은 괜찮지 않나? 천리안은?
천리안이 뭐야?
천리안 되게 노래 부르면서 가까이 오는 애가 있거든? 걔는 좀 올라가야 보이는데 여기 숨어도 그냥 찾아서 와.
맞아.
그래서 그냥
맞아.
헐.
걔는 어그로성 그거라서 막 노래 부르면서 와가지고 걔 별명 싱송이거든요?
빨리 튀어야 돼.
지나갔다, 씨발.
아니,
와, 지나갔다, 씨발.
그래, 그래서 걔 싱송이라서 약간 노래 부르면서 오면은 걔는 숨어도 존나 1도 도움 안 되니까 그냥 존나 튀어야 돼.
레전드다. 레전드.
아, 걔는 무조건 피해야 돼요?
저는 할배도 싫어요.
네. 숨든 간에 걔가 무조건 찾아와.
아, 아.
레전드다. 이거 어떡하냐.
전 할배도 싫어요.
나도.
종소리 진짜.
글씨 막 호롱불 들고.
별의별 게 많다, 여기.
나는 그게 싫어. 그 소리 지르면서 오는 애요. 걔도 그 미친 듯이 쫓아오는데.
아, 걔는, 아, 맞아.
살의였나?
너무 호러야.
걘 너무 호러임.
사르였나?
아, 네.
이름이? 대충 존나 그거 비슷한 거였던 것 같은데.
네.
걔는 그래도 보스니까.
학빈님 그거 하면 소리 지르면서 절대 못하겠다. 어떻게.
나 1챕터만 하고 끌 듯 이거.
그게요. 되도록이면 플레이 타임 2시간 안 넘게 해요.
왜요?
나랑 2챕터 하는 거 아니야.
그래야 환불되니까.
아, 아니요.
환불할 것 같은데.
절대 바구니.
절대 바구니. 절대 바구니. 절대 바구니야.
절대 바구니 해.
바구니 너무 안락하다. 여기서 평생 살고 싶다. 둘이야, 시발.
땡땡땡은 뭐야?
둘이야, 시발. 저기 한 마리 지나갔어, 방금.
어.
근데 아직 무녀 둘의 배회자 하나인 것 같은데 자꾸 님 주변에 도는 것 같아요. 주변에 뭐 있나 봐.
여기 지금 장기문이 하나 있잖아. 거기 고곡 하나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님 저기 버리고 다른 데 찾는 게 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아니, 내가 지금 버리고 싶어도 못 버리는 거야, 지금.
맞아.
님, 제가 지금 뭐, 여기를 털고 싶어서 이런 줄 아세요? 나도 지금 가고 싶어, 여기.
<laughs> 확실히 지금 못 나가. 계속 와서.
아,
그니까 자꾸 찾아가서 못 가. 하긴 쟤네 귀신들 입장에서는 어떤 웬 이방인 새끼가 남의 집에 함부로 쳐들어와서 이것저것 뒤지고 있는 거네.
맞아. 근데 난 나름대로 나가려고 하는 건데.
개웃겨. 됐다.
오오오. 튀어, 튀어, 튀어. 존나 뛰어. 지금 존나 뛰어야 돼. 아니, 바구니 쪽으로 가지 마!
어디야? 어디지? 나 길을 잃었어.
바구니 쪽으로 가지 말고, 최대한, 뭐지? 다른 데에서 숨어요.
아니야, 바구니 숨어도 모르던데?
아니, 아니. 아까 갔던 바구니 계속 가면은, 어, <laughs>
못 나올까봐. 못 나올까봐.
아, 그 같은 곳에 계속 고립되니까?
아, 근데 아까
그러니까 이제 최대한 딴 데 가서 숨으란 거임.
열쇠 있었으면 아까 고곡방 열었을 텐데.
맞아. 최대한 학비님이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아서 가지 말란 거였어.
표정구슬 캐리. 여기 바구니 확인.
여기 고곡 있어.
미친.
나 끝났어, 고곡은. 열쇠만 찾으면.
문제 열쇠가 안 보임. 얘네가 여기 돌아다닌 이유가 있었네.
고곡이 두 개나 있는 거네, 그럼 거즘.
근데 얘네 나중에 스토리가 그거임. 쟤네들도 약간 불쌍한 인간들임. 여기 끌려와가지고 가면 써서 여기서 배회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니, 그거야.
이걸 이제 알려줘? 이 새끼야.
주인공도
개웃겨.
나중에 어떤 여자애가 너도 차라리 가면 쓰고 이렇게 편하게 지내지 그래? 라고 하는데 주인공은 거절하거든. 근데 쟤네는 가면 쓴 거지.
맞아. 왜냐면 저거 가면 쓰면 블로브를 싸거든요. 저기 앞에도 고곡 있네.
저기 고곡, 나 왜 이렇게 고곡 많아?
근데 저기 무녀방인 것 같아요.
근데 아까처럼,
어, 저긴 무녀관 같아. 내가 봐도, 내가 봐도.
저기 되게 넓고 뭔가 수상해 보이면 무녀방이야.
도마뱀.
무녀방 가면 어떻게 돼요?
도마뱀 꼬리 그거예요. 저거 도마뱀 꼬리 P50 이상이면은 한 번 부활할 수 있어요, 죽어도.
아, 좋아.
아, 열쇠나 줘.
개꿀.
나 곡방 들어가게.
지현님 무녀방 가면 어떻게 돼요?
무녀방 가면 저기 가자마자 그냥 무녀가 둥탕탕탕 하고 나옴.
문어가 쫓아.
어,
개무서워요, 저거.
그래서 바로 뛰어가서 바구니 숨거나 아이템 써야지 뭐.
맞아.
근데 내가 지금 있는 게 없어.
열쇠.
<gasps> 조졌다.
열쇠 먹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야, 가자. 가자, 고고.
안 먹는 게 나아. 솔직히 말해서.
아니요? 저 카메라 있잖아요.
네.
저게 잠깐 스턴인데 저 고고 먹고 스턴 건 다음에 바구니에 숨은 다음에 나침반 찾아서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지 않음? 바구니 방 위치만 잘 잡아가지고 애 스턴 걸고 튀어요.
바구니방 바로 여기 있고 곡곡방이 바로 앞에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거기 해.
그럼 되지 않아? 하자. 그, 시나리오는 좋은데?
아니에요, 여기도 고곡이 있대잖아. 안전한데.
조졌다. 나 5개 되다. 집 조졌다. 이게 망했다. 나.
이제 나침반.